그다음에 뭐 에이아이 버블 갑자기 꺼지면 어떡하냐.
네.
지금 뭐 버핏 같은 경우는 현금 비중 늘리고 있다는데 뭐 괜찮은 거냐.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좀, 좀 답답한 게 저희는 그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음.
왜냐면은 버핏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운용하고 있는 자금 규모가 말도 안 되잖아요.
네.
그, 그분은 제 생각에는 만약에 진짜로 마켓이 크래쉬가 났다, 현금화 해야겠다, 한 일 년, 이 년 걸리지 않을까요?
음. 음.
아.
근데 저희는 뭐 구조, 고작해야 뭐 백억?
음. 음.
백억 해도 많이, 많이 하시는 편인데 백억 하는 거 현금화 하려면 한 이틀이면 다 될걸요?
음. 네.
근데 굳이 저희가 아 우리가 뭐 지금 내년에 침체가 올 수도 있다고 하니까 지금 다 현금화 해놔야겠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음.
버핏이 아니니까.
네.
그러니까 버블이 있으면 버블은 끝까지 저희가 먹고 가다가 진짜 어 이거 쉽지 않은데 진짜 막 다 무너지는데 그때 팔아도 충분해요, 제 생각에.
음. 그러니까 약간 어려운 질문일 수 있는데 그렇게 끝까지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고요?
네. 네. 음, 아 되게 어렵네요.
음.
네.
그냥 풀 포지션?
너무 어렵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 부분이 좀 중요해 보였고, 그럼 모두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차치하더라도 밸런스 측면에서 고객의 자금은 현재 약간의 리스크 정도를 어, 두면서 포트폴리오를 꾸린다는 말씀을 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그런 전후 사장 속에서 오늘 갖고 오신 산업, 종목 등등은 어떤 겁니까?
<laughs> 네네. 네. 네. 맞아요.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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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근데 그, 그 일단 조심해야 된다는 거 측면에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네.
그, 이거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지금 최근에 좀 조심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레버리지 자금이 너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솔직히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음.
지금 시장에 나온 것처럼.
아, 아까 전에 저희 팬다성 아나운서랑 대기실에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다가 그거 아까 홍콩에 뭐였죠?
예. 예, 예.
홍콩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티에프가 나왔대요.
아,
두 배
그러니까
씨에스오피에서 이번에 두 배가
레버리지.
레버리지가 또
나왔어요. 오늘
네.
나왔어.
나왔어요.
그러니까 오늘 또 상장됐죠.
예, 예.
네, 오늘.
하이닉스. 예.
이게 약간 조짐이.
그러니까 그런 걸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풀 베팅하는
음.
아.
건 괜찮은데 레버리지 이티에프라든가 이런 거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하게 하는 걸 조심해야 되는 건가요?
어, 저는 그러니까, 레, 그러니까 기, 기본적으로 대출 받으셔갖고 주식 사는 것도 해도 돼요.
<laughs>
근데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좀 심하게 말씀드리면 하면 안 되는 상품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는.
근데 최근에
어.
예, 예.
서학개미들 대부분이,
여기도 지금 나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근데 현실은 지금 서학개미들이라고 불리는 해외 주식 투자가 다 미국 투자죠.
모르겠어요. 예. 네, 네, 맞아요. 예, 네.
팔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미국 투자하시는 분들의 top ranker 순매수, 네, 다
아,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예, 예.
맞아요.
특정 기업을 중심으로 한 레버리지 상품들이잖아요.
아, 그죠. 싱글 스톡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사실 박별란 차장은 이거 잘못된 거다?
저는 매우 잘못했다고 봐요. 어.
음,
어.
저는 약간 아,
아, 시원하게 말씀 주세요.
아, 네.
네.
예. 아,
시원하게, 시원하게 말씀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약간 현혹시키려고 금융회사에서 만든 어떤 일종의 vehicle이라고 생각해요.
주세요. 네. 음.
어.
음.
왜냐면은, 아, 왜냐면은 그게 너무 잘 아실 거예요. 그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알면서도 그렇게 하시는 건데, 이게 데일리, 그러니까 일일 수익률의 두 배, 세 배 레버리지다 보니까 하루 잘못하면은 다 망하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사실상.
그러니까 하루 들어가는 진입 시점에서 낙폭이 컸으면 그걸 make up 하려면 사실 레버리지 상품이니까 불가능한 거예요.
예, 예. 예, 끝나는 거예요. 예. 네.
네.
예를 들어서 어떤 주식이 삼십 퍼센트 빠졌다라고 했는데 삼, 세 배 레버리지다.
백 퍼센트 손실은
그러면 네.
끝난 거예요, 그냥.
네, 끝난 거네.
예. 그러면은 그 하루 손실 때문에
<gasps>
네.
백 원짜리가 십 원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원금까지 가져가려면은 백, 뭐 몇백 올라, 열 배가 올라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음. 네, ten bagger 된다는 건데 사실은
예, 예, 예.
어.
그런 거야, 레버리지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근데 솔직히 다 아시잖아요, 이거를. 근데 알면서도
그렇죠.
그쵸.
하는 거죠.
욕심이 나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사람이라면.
그래서
네.
그래서 소액 투자를 그렇게 하시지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 포트폴리오에서 어느 정도 의미 있을 만한 규모의 돈은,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업력이 좀 있으신 분들, 삼프로티비는 어쨌든 재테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보니까 주포는 자기가 공부해서 이렇게 이렇게 두고 뭐 이런 표현이 그렇지만 짜투리 돈, 그러니까 약간 이런 돈을 예금으로 넣기엔 좀 그러니까 한번 해볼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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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에서 그런 레버리지 상품 하는 게 아닌가.
뭐 그러실 수 있죠. 예. 그 뭐 그 정도는 괜찮아요.
음.
그러니까 재미 삼아서 뭐 단기간 뭐 조금씩 해본다라고 하는 거는 저도 뭐 심심하니까 오케이인데, 어 근데 이제 생각보다 좀 큰 자금을 그걸 또 장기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음. 그래요?
근데
<gasps>
아하.
아시겠지만 이거는 그 또, 또 이제 선물로 운용이 되다 보니까 장기로 가져가시게 되면은 다 녹아요.
음. 콜이네 그냥 마진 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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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그래서 그건 절대 하지 말라, 말, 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이거 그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은, 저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변동성이 지난주 금요일에도 사실 그렇게까지 급, 급발진을 했던 이유가 레버리지성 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시장에.
네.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노무라에서 갖고 온 자료긴 한데, 지금 현재 이제 레버리지성 이티에프 자금이 백오십오 billion 달러예요. 원화로 치면은 그냥 대충 때려봐도 한 이백조 원이에요.
이백 조. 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요 차트 보셔도 나와 있긴 한데, 대부분의 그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지금 테크 쪽에 지금 다 배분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주, 우리가 지금 거래 많이 하고 있는 그 Mag Seven, 내 그런 초대형 기술주의 레버리지성 이티에프 자금이 지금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언젠가는 문제가 될 것 같긴 하네요.
예, 예.
계속 들어보니까.
어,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요거는 이거 지금 화면 보고 계시는 거는 이건 G, 그 빅스 G, G, 빅스예요.
네.
다 아시죠, 뭔지. 예.
네.
빅스인데 이게 이십오 년, 그러니까 올해 연초부터 시작해가지고서 지금 어제 것까지 제가 차트를 갖고 온 건데, 지수가 어쨌든 조금씩 계속 올라가긴 올랐잖아요. 근데 빅스 지표를 보시게 되면은 빅스 지표도 같이 올라가요, 최근에 들어서.
음.
그러니까 이게 조금 제가 굉장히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요 차트는 보시면은 위에 있는 차트는 좀 잘 안 보이실 수 있긴 한데 빅스가 기본적으로 그 대부분의 투자자, 그 리테일 투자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빅스를 이티에프로 하실 거잖아요. 근데 사실상 빅스는 원래는 옵션으로 거래를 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빅스 콜 옵션의 이 거래량이에요.
음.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렇게 백, 그러니까 평균 거래량을 훨씬 뛰어넘는 빅스 콜 옵션 거래량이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단순히 그냥 포트폴리오 hedging 차원에서 그 빅스를 지금 콜 옵션을 사는 게 아니라 변동성에 베팅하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는.
네. 리스크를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음.
근데 이, 이게 지금 보시게 되면 백, 백십만 거래량이에요.
네.
콜옵션. 이렇게까지 베팅을 한다라는 거는 구조적으로 어떤 누군가가 변동성을 확 지금 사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어, 그래서 지금 밑에 나와 있는 차트는 요거는 그 put call ratio, 그 많이들 보시는 그거예요. 근데 put call ratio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영 점 칠이 안 돼요.
음. 음.
그 다시 말해서 시장에서는 아직도 그 리, 보통 이제 아시겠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냥 싱글 스톡으로 하지 않고 옵션으로 거래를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렇다 보니까 put call ratio를 살펴보시게 되면은 미국의 그 리테일 투자자들이 심리를 가늠을 해볼 수가 있죠.
심리. 네.
근데 put call ratio가 지금 영 점 칠 여전히 지금 낮게 유지가 되고 있다는 말인즉슨 미국에 있는 리테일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을 굉장히 bullish하게 보고 있는 거고, 그런데 빅스에서 지금 빅스의 콜옵션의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났다라는 거는 기관 쪽에서는 지금 변동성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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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